오늘은 맛있는 청국장을 끓일 거예요. 아주 시원하고 맛있게 준비해 볼게요. 자, 먼저 뜬물 1.5리터 정도 부어주세요. 자, 국물 멸치와 다시마를 넣고 먼저 육수를 내주세요. 자, 육수가 내지고 있는 사이에 무를 좀 미리 이렇게 얄쌍얄쌍하게 좀 썰어주세요. 그 다음에 청양고추 2개도 이렇게 쫑쫑쫑 썰어주고, 양파 반 개도 좀 이렇게 썰어주고요. 이렇게 작은 대파도 어서어서 좀 썰어주고, 그 두부도 더 많이 넣지 말고요. 두부 여기 틀에다가 칼만 이렇게 금방 구워주면 두부는 잘 잘라지는 거니까, 자, 이렇게 썰어 드시면 음식하기도 편리하죠. 자, 1.5리터 육수에서 한 1리터만 남으면은 이 육수를 건져내세요. 자, 먼저 배추김치를 넣어주고요. 자, 무도 같이 넣어주고, 자, 한 스푼 푹 끓고 나면 된장 아주 뚝 떠서 한 수저요. 집마다 된장 간이 다르기 때문에 좀 된장으로 간을 맞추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덩어리까지 같이, 그리고 청국장도 같이 넣어주고, 청국장은 대충 이렇게 수저로 건드려만 주면 잘 깨지거든요. 자, 썰어 놓은 이렇게 두부 넣어주고요. 이 청국장만 넣으면은 좀 텁텁하니 맛이 없거든요. 꼭 된장을 함께 섞어서 청국장 끓이면 정말 맛있어요. 그리고 요 썰어 놓은 양파랑 다 같이 한번 넣어주고, 마무리로 대파를 넣어주고, 이제 대파랑 넣어주면 이제 국물 맛이 시원한 맛이 또 배가 되지요. 자, 세상에서 제일로 구수한 청국장. 조금 냄새가 나는 게 흠이지만은 이 청국장은 정말 몸에 좋아요. 그래서 환기를 해놓고 오늘 저녁 밥상에 이렇게 자글자글 끓여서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. 한 그릇 드세요. 감사합니다.